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김서영입니다. 와우! 살기 좋은 인천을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Let's go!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개항장, 이제 골목 투어버스로 즐기세요. 좋아! 가는 거야! 개항장 골목 투어버스는 개항 창조도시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개항장 주변의 대표 관광지와 연계하여 시민 여러분의 관광 편의를 증진시키기 위해 만든 사업입니다.
진짜?
지난 10월 20일부터 운행 중인 골목 투어버스를 이용하여 8부두 임시주차장과 동화마을, 차이나타운, 제물포구락부, 신포시장 등 개항장 곳곳을 차 없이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대박.
개항장 골목 특색에 맞춘 고정어차 모양의 중형밴을 이용한 골목 투어버스는 오는 12월 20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아 무료로 즐길 수 있어요.
나도 갈래!
뿐만 아니라 개항장을 배경으로 진행되는 투어 프로그램 개항장 무역왕과 모바일 게임도 출시된다고 하니까요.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클릭! 2020 인천 세계도시 브랜드 포럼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인천? 인천시는 집단지성을 통한 창조적인 발상과 인천의 도시 가치를 발견하고 브랜딩하는 2020 인천 세계도시 브랜드 포럼을 오는 10월 27일 온라인으로 개최합니다. 박수 박수! 도시의 가치가 도시를 브랜딩하다라는 주제의 이번 포럼에서는 인천이 가지고 있는 문화와 역사의 세계적 가치를 되돌아보고 인천 도시 브랜드 글로벌화에 대해 국내외 도시 브랜드 전문가들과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함께 논의할 계획인데요.
좋은데?
올해로 2회째를 맞는 이번 포럼은 인천 도시 브랜드 소개와 기조 강연 등 3개의 세션으로 구성되어 인천 도시 브랜드의 글로벌 발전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아, 리스펙.
2020 인천 세계도시 브랜드 포럼은 줌을 활용한 온라인 화상회의로 생중계될 예정인데요. 사전 등록 시민 200명 또한 줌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포럼 정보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들어와! 시민시장이 선정한 인천형 뉴딜 10대 대표 과제가 공개됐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빵야.
지난 10월 13일 인천의 경제구조와 일자리 생태계를 바꾸기 위한 인천형 뉴딜 10대 대표과제 선정을 주제로 인천 시민시장 대토론회가 개최됐는데요.
최종 선정된 10대 대표 과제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 및 친환경 자체 매립지 조성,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생활권 도시숲 확충, 먹는 물 수질 개선을 위한 정수장 고도화, 원도심지 그린 주거 환경 조성, 국내 최대 로봇 산업 혁신 클러스터 구축, 드론 산업 클러스터 조성, 저탄소 녹색융합 에코사이언스 파크 조성, 바이오 혁신 클러스터 조성, AI 기반 수요응답형 대중교통 서비스 등이 선정되었습니다.
멋져 보라.
인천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담아 인천 시민 여러분이 직접 뽑아주신 대표 과제인 만큼 변화하는 인천의 모습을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인천시가 되겠습니다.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인천시 쓰레기로부터 독립선언하다. 2025년 수도권 매립지 종료 및 자원순환정책 대전환을 위한 시민 공동행동 발표. 쓰레기, 이제 우리 헤어질 시간이야. 인천형 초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시행. 1단계부터 2단계로 수위 높여 대응한다. 믿고 인천으로 고! 인천 바이오산업 송도 유치 확정. 바이오 관련 산학연 집적화에 이어 인력 양성센터 유치로 바이오 산업에 날개를 달았다. Let's get it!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